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박주혁입니다. 자, 최근에 제가 이제 레슨 영상을 계속 찍으면서 우리 회원님들이나 저희 우리 학생들, 선수들이 제 영상을 보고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어요. 자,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프로님, 레슨할 때 우리 선수들이, 프로들이 하는 연습 방법 좀 위주로 좀 레슨을 좀 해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우리 인아웃 스윙 많이들 연습하시죠? 근데 인아웃 스윙을 해야 우리가 정상적인 스윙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인아웃 스윙을 우리가 확실하게 좀 정확하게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좀 레슨을 해드릴 거예요. 이 방법은 저희 선수들도 많이 하고 있는 연습 방법이니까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도 한번 잘 따라해 보시면 인아웃 스윙이 잘 되는 걸 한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알려드릴 오늘 인아웃 스윙 연습 방법은요, 바로 PGA 투어의 매트 울프 선수의 스윙을 따라하자, 이거예요. 자, 매튜울프 선수의 스윙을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한번 스윙을 보여드릴게요. 자, 매튜울프 선수가 백스윙을 어떻게 하냐면요, 클럽을 직후방선상으로 계속 똑바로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채를 수직으로 끌어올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전환이 될까요? 헤드를 우리가 정상적으로 알고 있는 방법대로 뒤로 떨어뜨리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회전을 해줘요. 자, 이 상태로 계속 진행이 되면, 자, 클럽 방향 보이시나요? 자연스럽게 인에서 아웃으로 나가는 궤도가 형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걸 제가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미스샷을 쳤어요. <laughs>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천천히. 자, 이렇게 되면 지금 구질 보이시나요? 우리가 클럽을 위로 들어서 뒤로 인에서 아웃으로 공을 치다 보니까 클럽 페이스 릴리즈가 안 돼갖고 공이 굉장히 우측으로 많이 갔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하나의 과정이에요. 자, 임팩트 때 우리가 다운스윙을 인에서 아웃으로 쳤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는 열려 있는 게 맞는 거고요. 자, 이때 우리가 공의 구질을 중앙 쪽으로 들어오게 하려면 이제부터 헤드를 돌려주는 릴리즈라고 하죠. 자, 이 동작을 연결해주면서 피니시까지 올라가 주시면 돼요. 그리고 좀 전에 저희가 매튜울프 선수의 이 인아웃 스윙을 제가 한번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이 인아웃 스윙을 꼭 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지만, 자, 이 연습 과정에서 슬라이스는 항상 나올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 자, 이 슬라이스를 또 우리가 교정하기 위해서는, 자, in에서 아웃으로 들어올 때 임팩트 순간에 헤드가 로테이션, 왼쪽으로 감기는 동작까지 꼭 우리가 신경을 써서 스윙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top에 올라가서 이 out-in 스윙 때문에 너무 문제가 된다. 이 out-in으로 공을 찍어치게 되고 topping 치게 되고 하다 보니까 슬라이스, 뒷땅, topping, 우리가 낼 수 있는 모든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인아웃 스윙을 꼭 하셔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 매튜 울프 선수의 이 스윙 연습을 따라해 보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인아웃 스윙은 금방 해결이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드라이버하고 아이언하고 다 이용을 해서 연습하는 방법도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이언을 준비했어요. 자, 이 아이언으로도 우리가 인아웃 스윙 연습을 할 수가 있는데, 드라이버가 너무 길어서 부담되시는 분들은요, 아이언 갖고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제가 지금 공을 티 위에 한 2cm 정도 이렇게 높게 공을 띄워놨고요. 자, 이건 미스샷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티 위에다 놓고 연습을 하는 거고요. 자, 클럽을 오른손 한 손으로만 잡고 제가 연습을 좀 해볼 거예요. 자, 이때 스윙은, 자, 채를 채찍 휘두르듯이 금방 좀 전에 매튜 울프 스윙의 느낌처럼 이런 식으로 위로 들어서 뒤로 떨어뜨린 다음에 얘를 자연스럽게 감아주는, 자, 요 연습 방법으로 우리 스윙을 해볼 거예요. 자, 이때 의도적으로 너무 만들지 마시고요. 채찍 휘두른다는 느낌으로 찰싹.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찰싹, 찰싹. 네. 또 우리가 인아웃 스윙을 하는 이 매튜 울프 선수의 이 연습 방법을 구분 동작으로 한 동작씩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가 테이크백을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바닥을 향하게 닫힌 상태로 공의 직후방 선상으로 똑바로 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하는 방법들이랑 크게 다른 게 없으실 거예요. 자, 여기서 자, 이 오른 팔꿈치를 보시면 얘를 뒤로 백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위로 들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chickening이 되는 게 보이거든요. 자, 이거는 우리가 클럽을 수직 위로 들어주기 위한 자연스러운 동작이다 보니까 chickening이 돼서 문제가 생길 거라는 거는 참 잠시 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수직 위로 올라갔으면 이 상태에서 팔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왼쪽 힙을 먼저 돌려주시는 겁니다. 그럼 클럽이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뒤로 떨어지면서 감겨오는 게, 자, 이 상태로 계속 공 쪽으로 진행을 하면 이렇게 in에서 아웃으로 스윙이 나가는 모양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 번에 보여드렸는데 이걸 한 번에 보고 따라하기 어려우신 분들은요, 지금같이 테이크백 한 동작 끊고 백스윙 top 두 동작 끊고 세 번째 hip turn을 하면서 클럽이 in에서 아웃으로 나가는 이 동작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면서 연습을 하시면요, 이 인아웃 스윙 궤도가 좀 쉽게 만들어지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이 인아웃 스윙 연습에 대해서 이 매튜 울프 선수의 스윙을 제가 설명을 하면서 좀 과장되게 연습을 하는 걸 알려드렸는데, 우리가 이게 과장되게 연습을 해야 되는 이유는요, 실제로 내가 느끼면서 했을 때랑 화면을 보면서 연습했을 때랑 이 갭이 굉장히 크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인아웃 스윙을 연습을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지금 제가 오늘 알려드린 것처럼 과장되게 크게 동작을 해보시면 우리의 몸이 좀 쉽게 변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이 방법은 저희 선수들, 저희한테 이제 배우러 오시는 손님들 다 똑같이 레슨을 진행을 해봤는데, 이렇게 극단적으로 했을 때 실제로 차이가 확 변하면서 빨리 고쳐지는 걸 제가 눈으로 확인을 했거든요. 자, 이렇게 우리가 조그맣게 미세하게 조금 조금 조금씩 바꿔가면서 이거 같은 문제를 오래 끌고 가지 마시고요. 이렇게 무슨 문제가 있다, 바꾸셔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으셨을 때는 금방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린 것처럼 과장되게 연습을 해보시면 원하시는 만큼 쉽게 고쳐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